정수 중에는 자연수가 아닌 수가 있냐? 우리가 양의 정수를 부르는 이름이 다른 말이 뭐예요? 양의 정수를 부르는 다른 말이 바로 자연수기 때문에 자연수랑 양의 정수는 같은 말이죠. 그래서 양의 정수 중에 자연수가 아닌 수는 없어요. 틀렸죠? 이해돼요? 자, 모든 정수는 자연수냐? 우리 정수는 어떻게 구성돼 있었지? 정수는 양의 정수랑 뭐랑 뭐로 구성돼 있었지?
음의
하나 더 있는데.
0?
0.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죠? 정수가 다 얘냐고 물어보면은 틀렸죠. 그래서 얘는 틀린 거고.
왜요?
봐봐, 봐봐. 정수는 셋 중에 하나잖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해볼까? 우리 반은 지금 세정이, 정윤이, 그 다음에 상민이 이렇게 세 명이잖아. 우리 반. 우리 반엔 이렇게 세 명 있죠. 근데 우리 반은 세정이밖에 없어. 이렇게 하면 틀린 거지. 근데 지금은 정수는 다 자연수라고 물어봤잖아. 정수에는 음의 정수도 있고 0도 있는데.
0이 자연수 아니에요?
0은 자연수가 아니야. 음의 정수도 자연수가 아니야. 알겠죠? 자연수는 정수 중에 플러스 달린 것만 정수예요. 자, 그래서 모든 정수가 자연수라고 하면 얘는 틀린 거야. 자, 그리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는 유리수가 한 개가 있냐? 뭔가 너네 생각에는 마이너스 1이랑 1 사이에 유리수는 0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근데 뭐도 있냐면 유리수에는 소수도 있잖아. 0.1도 있고 0.01도 있고 0.001도 있고 셀 수 없이 많죠? 그래서 얘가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양의 정수가 아닌 정수는 음의 정수다. 우리 정수 중에서 얘가 아니면 다 음의 정수야?
아니요.
0이거나 음의 정수죠. 그래서 얘도 틀렸네요. 자, 자연수에다가 음의 부호를 붙인 수가 음의 정수냐? 이건 맞죠? 우리 자연수가 1, 2, 3 이런 건데 여기다가 음의 부호만 붙여주면 이게 바로 음의 정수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답이 5번. 돼요?